블러드 없이 될지 안 될지 아직 확인을 못했잖아. 그거를 봐봐야 되니까 3페를 가봅시다.
5, 4, 3, 2, 1.
지금 2페 딜이 갑자기 이상해진 게 그 이후로 못 나갔구나. 또 2번 왜 아무도 안 갔냐? 카일리오랑 아 그건가? 둘 다? 잘 깔아주고 생존기 <clears throat> 탱커 쫄 딜
곧 특수 능력.
오른쪽에 좀 있거든요. 탱커 쫄부터 그다음 광부터 저 딸피로 남겨놓고 그거 시전하는 거 보이면 마무리를 칠까? 내부 화이팅. 빼고 피 보면서 치세요. 광 조절해야 돼. 내부 70% 지금. 외부 살짝 컷. 내부 살짝 컷. 내부 컷. 내부 컷. 내부 컷. 외부 밀어요. 외부부터 밀고 짤 안된다. 짤 안된다. 외부 밀고 내부도 밀어요. 나이스. 제일 좋아. 탱커 쫄. 탱커 쫄부터 잡고 그 다음 기둥 잘 세워주고 생존기 탱커 쫄. 이번에 오른쪽에 좀 몰려나왔어요. 자기 거 확실히 봐요.
곧 특수 능력.
Named 위주로 deal, named 위주로 deal. 쫄은 stun 넣어줘, stun. 아, 됐다, 절명. 씨발, 내 강화주 절명. 왼쪽에 붙이면 되겠네. 페이커님 조심. 쫄피 보면서 deal, 피 보면서 deal. 떼고, 내부 36%. 내부 30%. 외부 컷, 외부 그대로 밀고, 내부 잠깐 컷, 내부 잠깐 컷. 외부 밀어요. 외부 밀고, 내부도 deal해, 내부도 deal해, 내부도 deal해. 잘했고. <clears throat> 물약만 먹어요, 딜러들. 물약 안, 찌랄님 나오면 부활해주고, heal 챙겨줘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탱커 줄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잘 가고,
목표를 포착했다.
네모 기둥으로 이동.
기둥 잘 깔아주고. 뭐야, 이거. 생존기 다 쓰세요. 이거 아파요. 제일 아파. 탱커 줄 잘 봐야 돼요. 이때 개인 생존기 쓰세요. 그냥 쓰세요.
곧 특수 능력.
탱커 줄 잘 맞아주고, 잘하셨고. <clears throat> Named 밀면서 쫄, named 밀면서, named가 먼저예요. Stun 넣어주고 쫄에. Named 밀어요. Named 밀어. 쌀림 묻혀주고, 아니, 아니다. 그냥 있자. 99 들어가야 되고, 99 들어가야 돼. 그 시드가 X2짜리야. 그 내부 deal 조절 잘해야 돼요. 내부 deal cut 잘해야 돼. 내부 deal cut 잘해야 돼. 외부 blood 올려요. 내부 13%, 12%. 외부 컷. 이거 외부 뭐해? 뭐 저거 왜 쳐? 야, 내부 밀어, 내부 밀어. 외부도 밀어요. 골렘 먼저 밀어. 내부 밀어요. 내부 밀어요. 야, 저 나 봤어. 천벌 날아가는 거. 내부 밀어요. 오케이. 나온다. 오케이. 뭉쳐요. 99 전발.
내부 블러드 한 번 더 올려줘. 냉작 나가. 나가서 얼방. 바닥 잘 옮겨줘야 돼. 이거 탱커 따라갑니다. 탱커가 보고 가줘. 짤 봐, 짤. 다이아 멀리 있어. 동그 밀리가 같이 봐줘. 다이아 멀어. 다이아 1짤 받고 그 다음 짤 삘빨림이에요. 나가, 나가, 나가. 서백구 나가. 다이아 짤만 신경 써. 다이아 짤 원거리 넓은 데로 가지고 동그 짤도 봐야 돼. 아예 붙이지 마. 붙이지 마요. 뭐예요? 넓은 데로 가요. 바닥 무조건. 동그 죽었고 다이아 짤 봐. 나가요. 무조건 그냥 바닥만 봐. 야, 짤. 다이아 짤. 아, 나 잡았어. 이거 뭐야.
잡았다.
성디 컷. 성디 컷.
컷, 컷!
100개 컷. <laughs>
컷, 컷, 컷.
아, 삘빨림 축하. 그리고 한 주 도와주셔서 템 좋은 거 드셨네. <clears throat>